여러분, 제가 부산 맞춤 가드링 맛집을 찾았어요. 단차 없이 완벽하게 세트처럼 맞춤 제작이 가능한 곳인데요. 너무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자세히 영상으로 계약 후기 보여드릴게요. 예신, 예랑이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최근 주말에 저희는 부산 신세계백화점 센텀시티점에 웨딩밴드 투어를 다녀왔고 샤넬에서 웨딩밴드를 졸업했어요. 바로 샤넬 코코크러쉬 18K 화이트골드 미니로 웨딩밴드 졸업했답니다. 너무 이쁘지요? 그렇게 바로 다음날 맞춤 가드링 계약까지 완료했답니다. 바로 금방그자리 해운대점에서 맞춤 가드링 계약을 했는데요. 네이버 예약 후 방문했고 1인 사장님과 맞춤 상담이 가능해서 너무 좋았어요. 주차 지원도 가능하답니다. 저는 집 근처라 걸어서 다녀왔어요. 내부는 따뜻한 우드톤이 깔끔했고 조용한 분위기에 프라이빗한 상담이 가능해서 집중 있게 가드링을 결정할 수 있었어요. 가드링 종류도 엄청 많아요. 사장님이 하나하나 착용해 주시면서 다이아 크기, 모양 등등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가드링 보기 전에 커피, 티 음료도 선택해서 마실 수 있어요. 많은 가드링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제 눈에 가장 예뻐서 고민했던 세 가지 후보 가드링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후보 1번 다이아 1.5 크기, 둥근 느낌. 반짝반짝 코코 크러쉬랑 비슷하게 둥근 느낌이 너무 이뻤어요. 이렇게 레이어드 느낌으로도 착용 가능해요. 후보 2번 다이아 1.7 크기, 네모 느낌. 2번은 확실히 1번보다 다이아가 커서 조금 더 화려하게 포인트 주는 느낌 같아요. 후보 2번 레이어드 착용샷이에요. 후보 3번 다이아 1.5 크기, 네모 느낌. 새끼손가락에 레이어드 착용 느낌도 이뻤어요. 아하, 비슷한 듯 다르죠. 너무 다 이뻐서 결정하는데 꽤나 오래 걸렸어요. 다른 각도와 배경 느낌으로 후보 순서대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후보 1번 다이아 1.5 크기, 둥근 느낌. 후보 2번 다이아 1.7 네모 느낌. 후보 3번 다이아 1.5 네모 느낌. 과연 저의 최종 픽 가드링은 몇 번일까요? 두근두근두근. 아! 바로 정답은 1번입니다. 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둥근 느낌의 코코크러쉬 반지와 제일 잘 어울렸어요. 여리여리 청순 느낌이랄까요? 최종 선택한 샘플 가드링과 사진도 남겨봤어요. 제작은 6, 8주 걸린다고 하니 두 달 전 방문 추천드립니다. 가드링 디자인과 다이아 크기를 결정하셨다면 랩 다이아, 천연 다이아, 14K, 18K, white gold, rose gold, yellow gold, full 다이아, 하프 다이아, 케이스 하트, 네모 이렇게 최종적으로 맞춤 가드링 제작 계약이 진행됩니다. 저는 랩 다이아 18K white gold, full 다이아 하트 케이스로 최종 계약 진행 완료했어요. 저의 최종 가드링 어떤가요? 너무 이쁘죠? 저는 진심으로 너무너무 만족해서 벌써부터 주변에 엄청 추천하고 다닌답니다. 다들 꼭 기억하세요. 부산 맞춤 가드링은 무조건 금방그자리 해운대점으로 달려가세요. 아니, 타 지역분들도 부산 놀러 오셔서 꼭 방문해보세요. 자신있게 찐후기로 추천드릴 수 있어요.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세요. 제가 결정한 정확한 가드링 이름과 최대 15만원 이상 할인받을 수 있는 꿀팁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꼭 이쁜 맞춤 가드링 맞추세요.